커피 향이 좋은데요?
그러게요. <laughs> 여기까지 느껴지대요.
향 좋다. 자, 커피가 향이 너무 좋은데요?
와, 고마워요.
근데 집이 더워요? 추울까봐 방 온도를 좀 올렸었거든요?
아, 그런가? 고마워요.
아, 그리고 혹시 몰라서 음식이 느끼했을까봐 커피를 좀 진하게 탔어요. 괜찮죠?
<laughs> 진한 커피.
좋아해요. 진한 거.
이거까지 마시면 내 힘으로는 못 막을 것 같은데.
좋네. 그럼 이제 우리 영화 보러 갈까요?
그럴까요?
넌 참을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조금만 참자. 조금만.
할 수 있어. 한소진, 한소진. 아니야! 안 될 것 같아. 더 큰 실수하면 어떡해. 일단 소파까지만.
소진 씨 괜찮아요?
네. 벌써 틀었어요?
절대 급하지 않은 것처럼 집 구경하듯이 자연스럽게. 발끝에 신경 집중.
아직도 더워요?
근데 이걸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
땀이 많이 나네.
뭐야, 이 와중에 설레는 거니 나?
괜찮은데. 이건... 너 같은 놈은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!
난데없이 쳐들어왔던 날 스시 젓가락 머리에 꽂은 게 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그래서 준비했죠. 일로 와봐요. 이쁘네요.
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.
네?
저 오늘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
아니, 그게 무슨 말이에요?
다가오지 말아요, 제발. 이대로 가게 해줘요. 제발.
아, 무슨 일이에요? 아니, 소진 씨! 저 자켓! 자켓!